도미홀까지 끌고 온 대구성광고, 유리한 위치에서 통합 사 강에 가깝게 다가서 있습니다. 최충환 선수 구 번 홀 티샷.
나이스 샷.
오,
오,
아, 넘어갔다, 넘어갔다,
페어웨이.
야, 벙커를 넘어서 제일 좋은 자리에 안착했습니다.
넘어갔다, 넘어갔어. 이야, 오, 빨리 와 나오네.
내 쪼대로 치는 거야, 내 쪼대로 그냥.
이 육십 평생이 제일 잘 쳤어.
살짝만 우측이었어도 벙커였을 텐데 운도 좋았죠.
네, 강릉고 이 구 번 홀 승부 걸어야죠. 티샷입니다.
네.
어, 약간 왼쪽인데요.
오!
아,
페널티 구역.
네, 확실하게 들어갔죠.
똑같네.
와,
미안하다.
김남정 선수의 리플레이입니다. 계속 쫓기고 오던 상황에서 마지막 홀 티샷을 했는데요. 이 샷이 당겨지면서 페널티 구역으로 들어가 버렸죠. 아, 중요한 순간이 너무 아쉽습니다.
반드시 잡아내야 할 이 구 번 홀 승부가 급격히 성광고 쪽으로 기울어 버리고 있어요.
만약에 우리 사 강 가면 너가 이제 후반전 뛰라.
웃겨서 사과에 안 갔다.
하지만 골프는 장갑 벗기 전엔 모르거든요.
네? 내 후반전 뛰는데.
어, 우리 포기해보자.
나는 전반전부터 후반까지 다 뛰네.
만약에 가면은 말이야.
강릉고 이젠 뒤가 없습니다. 과감해줘야 돼요.
빈을 노려야 해요.
밀렸다. 좀 큰 거 딱은 들어.
야, 그린 우측.
음,
아까 아까 땡기니까
좌우로 왔다 갔다 하고.
땡기니까 밀어치네.
대구 성광고는 여유가 생겼고 구형명 선수는 두 번째 샷을 준비합니다.
좋아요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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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팔 번 아이언을 선택했고요.
조금 짧다, 조금 짧아.
됐어.
아이고.
야,
음.
오케이!
에이, 끝.
그대로 온 그린.
네, 이 단 그린 끝에 멈춰섰습니다.
끝나. 다른.
자, 우리, 자, 우리, 우리 더, 더 동네 가면서, 자, 야, 야, 더 동네야지.
네, 그렇죠. 야, 동무, 동무 하자. 야, 에이스 다르다.
우리는 친구 아이가 친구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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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내가,
상대방 너무
패자들 생각하면서.
아니, 그런데 내가 네 생각했다. 저 승부하고.
야, 강릉고 어프로치 샷.
하나 들어가면 드라마 한 편이 나올 수 있어요.
기적 같은 상황이 펼쳐질지.
아,
아!
아, 런을 줄이려고 네, 오른쪽에 체중을 둔 것 같죠.
안 갑니다.
야, 안 오네.
어, 바꿔야지.
야, 티샷 미스에 이어서 멘탈이 완전히 흔들렸어요. 통합 사 강까지 이제 구보능선을 넘어서 고지까지 몇 발자국만 남겨두고 있습니다. 대구 성광고 최충환 선수의 버디 펫.
더 가겠다, 저 더 가겠어. 더 가겠다.
아, 옆으로.
나이스 퍼팅.
하지만 가깝게 갖다 놓으면서 컨시드를 받습니다. 대구성광고 오늘 승부의 최종 승자가 되면서 출전 사상 처음으로 통합 사 강에 올라갑니다.
대구성광고 축하드리고요. 사 강에서도 중망호들의 끈끈한 팀워크 기대하겠습니다.